창세기 십칠 장. 아브라함이 아흔아홉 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나는 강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흠없이 살고 온전하게 살아라. 내가 나와 너 사이에 언약을 맺고 너에게 큰 민족을 줄 것이다. 아브라함이 압도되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은 내가 너와 맺은 언약이다. 너는 수많은 민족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제 너의 이름은 더 이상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다. 내가 너를 수많은 민족들의 아버지로 만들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너를 아버지들의 아버지로 만들겠다. 너에게서 여러 민족이 나오고 너에게서 여러 왕이 나오게 하겠다. 내가 너와는 물론이고 너의 후손과도 영원토록 지속될 언약을 맺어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의 후손의 하나님이 되겠다. 너가 장막을 치고 있는 이 땅, 곧 가나안 땅 전체를 너와 너의 후손에게 주어 영원토록 소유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계속 말씀하셨다. 너는 내 언약을 지켜야 한다. 너와 너의 후손이 대대로 지켜야 한다. 이것은 너가 지켜야 할 언약, 너의 후손이 지켜야 할 언약이다. 너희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행하여라. 포피를 잘라내어라. 이것이 나와 너 사이에 맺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대대로 모든 남자아이는 태어난 지 팔 일째 되는 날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 너희 집에서 태어난 종들과 이방인에게서 사온 종들도 너의 혈족은 아니지만 할례를 받아야 한다. 너희는 너희 자손뿐 아니라 밖에서 들여온 사람에게도 할례를 행해야 한다. 그러면 내 언약이 너의 몸에 새겨져서 영원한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할례를 받지 않은 남자, 곧 포피를 잘라내지 않는 남자는 자기 백성 가운데서 잘려나갈 것이다. 그가 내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아내 사래를 더 이상 사래라고 하지 말고 사라라고 하여라. 내가 그녀에게 복을 주어 그녀가 너의 아들을 낳게 하겠다. 내가 반드시 그녀에게 복을 주어 그녀에게서 여러 민족이 나오게 하고 여러 민족의 왕들도 나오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웃으며 속으로 말했다. 백 살이나 된 남자가 아들을 볼 수 있다고? 아흔 살이나 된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있다고? 아브라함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아뢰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다. 너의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너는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여라. 내가 그와는 물론이고 그의 후손과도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다. 이스마엘 말이냐? 너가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다. 내가 그에게도 복을 주어 많은 자식을 낳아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는 열두 지도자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내가 그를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그러나 나는 내년 이맘때 사라가 낳을 너의 아들 이삭과 언약을 맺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고 떠나가셨다. 그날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종과 돈을 주고 사온 모든 종, 곧 자기 집안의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의 포피를 잘라내어 할례를 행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을 때 그의 나이는 아흔아홉 살이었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을 때 그의 나이는 열세 살이었다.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이 같은 날에 할례를 받았고 그의 집안에 있는 모든 종도 그날에 할례를 받았다. 집에서 태어난 종과 돈을 주고 이방인에게서 사온 종이 모두 아브라함과 함께 할례를 받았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십칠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저는 메시지 성경을 읽고 있는데요. 메시지 성경에서는 일 절에 아브라함이 아흔아홉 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나는 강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어, 메시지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어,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닌데요. 히브리어를, 어, 그대로 번역하면 강한 하나님이라는 뜻이 맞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저는 다른 성경 일 절 말씀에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렇게 어, 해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더 마음에 와닿는데요. 여기서 전능의 뜻은 불가능한 일이 없는 모든 일에 뛰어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라고 나와 있습니다. 구십구 세면 인간적으로는 더 이상 자녀를 생각할 수 없는 나이인데요. 더욱이 아내 사래는 임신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갈과 사이에서 난 이스마엘이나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는데요. 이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열방의 아버지라는 그런 멋진 뜻을 가진 이름도 바꿔주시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다 이해할 수도 없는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겪은 시간이나 그리고 보고 들은 이 세상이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저히 변할 것 같지 않고 그리고 바, 바꿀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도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인생에 대한 계획을 갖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해야 합니다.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임을 고백하고 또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은혜를 누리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해 엄마.